허승!
네. 신호 가지고 절로 끌고 가.
예, 오늘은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예, 그 폭염이 지속되는 와중에서 예, 오늘따라 좀 시원한 바람이 입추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특히나 이 삼각산과 인왕산 함께 겹쳐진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 명산 중에서 이 문수원을 창건하시고 이 사바세계 떠나셨지만 또 후회되시는 우리 해동성 따님께서, 또 사위님께서 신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그 원령 세워서 한국불교 태고종에 지금 등록을 받았다는 자체는 아마 그 상호간에 큰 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은 우리나라에 불교가 들어온 천칠백 년 동안의 모든 역사를 그 전통을 전통 오롯이 간직하고 있는 최고의 종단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하나의 국가적인 국가의 권력에 의해서 불교의 위상이 추락되고 혼란이 야기됐습니다마는 또다시 역사는 쉬지 않고 순환 불교합니다. 요즘에 그 사회적으로 불교적으로 혼란스러운 것이 있긴 하지만 어차피 한 번 정도는 겪고 넘어가야 할 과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도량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환심당이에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태고종은 철저하게 이 사유재산, 사설사함을 보호해주는 종단입니다. 등록하고 나면 사찰로서의 의무만 하면 돼요. 회의도 나오시고 분담금 내시고 하게 되면 일체 재산권에는 그 우해를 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수원 구성원들이 계속적으로 이어가면서, 이어가면서 그 사자상승 법에 의해서 지금 따님이 계시고 또 그 후에 또 누가 하더라고요. 이어진다는 말씀이에요. 속가로 따진다면은 그 상속이 가능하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죠? 그러나 이제 이 불사를 할 때, 법회할 때 좀 종단에서 이 스님들이 좀 나오셔가지고 이 기도와 법회를 주관해 달라. 사전에 요청만 하게 되면은 거기에 법회에 맞는 스님 여기 확인해서 같이 도와드린다는 말씀이고요. 다시 한번 오늘 문수원이 태고종 설화사찰로 등록된 진심 환영합니다. 여기는 그 직할입니다. 총무원과 직계 직통. 예, 우리가 그 북쪽에 있는 김정은하고 우리 노노모에 계신 문재인 대통령이 한 라인 통화할 수 있는 것처럼 문수원은 태고종 총무원과 직통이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아까 이와 같이 오늘이 그 매주 화요일은 종단에 에, 부장 회의가 있습니다. 그 오늘 회의 맞춰서 전체 우리 부장 스님 다 함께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른 사찰의 행사 때 보통 부장 가면 한 이삼 명쯤 올 거라는데 특별히 오래전부터 약속했기 때문에 이상 고맙습니다.
우리 문수원 창건 이후에 제일 기쁜 날입니다. 한국 불교를 대표해서 태고종 총무원장 스님 외에 각 부장 스님들이 왕림해 주셔서 우리 신도들 여러분들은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큰 스님들을 환영해 모십니다. 한국 불교의 근세사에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것은 법안궁이라고 하는 보살님이 출연을 해서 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삼각산하 문수원이라고는 그러지만은 우리의 이 터가 대단히 중요한 터라고 아마 큰 스님도 느끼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됩니다만 정식으로 태고종 문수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도회장을 맡고 계신 우리 해동성 보살이 제가 신도들을 대표해서 큰 스님 이렇게 더우신 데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해 모시는 인사의 말씀을 잠시 나와서 한마디.
문수원 도량이 저도 굉장히 낯선 도량입니다. 예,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으로 저희가 이 도량이 탄생할 때까지 저희는 사실 특별하게 해드린 게 없습니다. 당신께서 오로지 부처님이시라는 그 마음에 한 곳을 향해서 기도하신 그 공덕이 오늘 이 도량이 탄생했습니다. 저희도 바른 신심으로 부처님 법음 바르게 배워서 지혜롭고 어리석음을 깨칠 수 있도록 이렇게 인연 주신 거에 대해서 해동성 이 나이 먹도록 이제서 조금 부처님 말씀이 가슴에 와닿는 그 시간에 왔는데 또한 더 감사하게 또 태고종에 입종하게 돼서 우리 백운 큰 스님 뵙고 또 이런 인연법으로 이어가면서 저희가 바른 신행생활을 이 도량에서 묵묵하고 겸손하고 좀 더 남을 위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베풀 수 있는 그런 자세로 부처님 앞에서 항상 정직하고 당당하게 당신을 찾아뵐 때는 내 모습이 정리됐는지, 내가 이곳에 왔을 때 무엇을 어떻게 해서 이 역할이 이번 생에 많은 곳에 힘이 될 수 있을지 늘 그 바른 정신으로 부처님 앞에 숙연하게 제 모습을 바르게 보여드리려고 애쓰는 시간이 모여서 어머니께서 법안공보살께서 이 자리까지 저희를 이끌어 주셨다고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부처님 전에서 어느 세월에 또 이런 인연처를 만나서 저희가 이런 인연을 또한 행복함을 느끼고 배우고 갈 수가 있는가, 해동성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태고종 문수원이 입종한 것에 대해서 또한 이 도량의 더 많은 발전과 저희의 지극한 기도가 부처님께 항상 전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이번 생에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이분들이 저쪽에 계신 분들 외에 우리 신도가 곧 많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몇 분만 모셨고, 이 어른들이 사실상 우리 문수원 주인들이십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일일이 다 소개는 안 드립니다만은 앞으로 큰 스님 원장님을 잘 보필을 하고 어른들의 뜻을 받들어서 문수원을 잘 운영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큰 스님 죄송하지만 박수를 한번 좀 보내주시고, 네. 그리고 박수를 한번 좀 네, 우리 원장님이 박수를 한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더
행복합니다.
오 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해동성 보살님. 오늘 태고종에 이제 문수원 입종하셨는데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의 그 위대한 부처님 법을 공부하시고 많은 지도와 또 부처님 기도를 바르게 이끌어주시는 태고종 입종을 문수원 모든 신도를 대표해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창건주 큰 보살님, 예, 법왕 보살님에 대해서 좀 소개 말씀해 주시죠.
법안공보사님. 네.
어떤 분이세요?
네, 고맙습니다. 법안공보사님께서는 한국의 나라가 건강하고 바른 나라로 세울 수 있도록 우리 불자들이 바르게 이 나라 이끌어갈 수 있는 자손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어른으로서 부처님 법을 바르게 배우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헌신해야 되는지 정말 나라 기도를 지극하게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문수원 도량을 창건하시기까지 세상 한 생에 모든 것을 바치셔서 빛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도록 어리석음에서 지혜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희를 바르게 부처님 앞에 인도해 주심에 저희는 진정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또한 책임을 갖고 저희가 기도하면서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은 재가불자들이 합심하여 한국 불교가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해나갈 것을 다짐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빛이 돼서 오늘 오셨군요, 어머니께서.
네, 빛이 돼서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적으로는 어머니시지만 부처님 법을 바르게 전하시고자 한 생에 전부 일세기가 모자란다 해도 아마 지난 새에도 부처님 법을 많은 분들한테 전하시려고 굉장히 구도의 길을 소리 없이 걸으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한국 불교의 길이 길이 남으실 우리 법왕보살님 빛이 되어 오늘 오셨는데요.
네. 네.
앞으로 이제 후학들은 어떤 일을 하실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도량은 사실 부처님 도량이시지만 또 부처님하고 같이 용왕대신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불교적으로 용왕대신님이 부처님 전에 같이 계신다는 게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이 도량이 탄생할 때까지는 바다의 많은 힘을 일궈서 이 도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안공보사님께서 용왕님께 매달려서 한 생을 우리 불자들을 위한 부처님 바른 법음이 전할 수 있도록 이 도량을 탄생시켜달라고 평생을 용왕님 기도를 하셨습니다.
음, 음,
그 은덕으로 부처님께서 그래, 많은 재가 불자들을 양성하려면 내가 지혜를 주지 그러시면서 용왕님의 힘을 빌려서 이 도량이 사실 탄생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법명이 해동성이지만 바다 해자, 동쪽 동자, 별성자, 동쪽 바다에서 많은 빛이 돼서 지혜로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법명은 사실 법안공보사님께서 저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이 법명에 맞춰서 좀 더 제 이번 생을 자비와 어려운 곳에 제 힘이 빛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법안공보사님의 뜻을 받들어 많은 곳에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수도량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네. 역시 오늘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대한민국 최고의 도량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문수원 십삼 법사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 태고종 입종한 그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먼저 태고종에서 저희 문수원을 태고종 입종할 수 있도록 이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문수원 지도 상임지도법사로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후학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어떻게 전달하실 계획이십니까?
저는 법안궁 이 창건주 보살님과는 사오십 년 인연이 아주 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한 말씀 한 행위 오늘 한국 불교 사회에 재가들에게 끼친 영향은 대단히 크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제가 볼 때는 법안궁 보살은 오늘의 한국 불교를 위해서 온 현존 보살이라고, 네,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보살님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동안도 매달 또는 지장제일, 관음제일 외에도 많은 불사에 관한 문제, 포교에 관한 문제, 교화에 관한 문제를 앞장서셔서 해오셨고, 특히 어려운 중생세계에서 사시다가 비명에 가셨거나 잘못돼서 가셨거나 먼저 가셨거나 이런 모든 분들을 위해서 지극한 정성으로 그분들을 위로하고 그분들을 전도하는 데 정성을 다 기울이신 분입니다.
네, 네,
또한 교학에 있어서도 포교에 있어서도 매달 매주 법회를 통해서 모임을 통해서 부처님의 교리를 체계적으로 강론을 하고 포교를 할 수 있도록 체제를 마련하셨고, 또 한국의 어떤 종단의 어떤 스님이라 하더라도 부르나존자 같은 어른이 계시다고 하면은 모셔다가 한국 불교 미래를 위해서 그 포교의 앞장을 서주셨던 분이 바로 이분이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문수원은 앞으로 현대의, 현대사회의 포교가 생활 포교, 대중 포교, 가정 포교, 개인 포교 면에서도 누구 못지않게 한국 불교 미래를 위해서 밝혀나가는데 조금도 소홀함이 없도록 해갈 것이고 또 그렇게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인터뷰 하셨는데요. 해동성 우리 또 보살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해동성 보살은 제가 이제 그 법안궁의 둘째 따님으로서 보아왔지만은 전생에 많이 닦았다고 하는 것보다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네.
한마디로면 세 마디를 알아들어요.
아,
그리고 어머님의 그 신심이 원력이 바로 그 따님에게 이어져서 어머님의 유업을 받던데도 조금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분이고, 그 남편 역시 뒤에서 사위이지만은 큰 사업을 이루고는 대로 또 현재도 사업을 크게 하고 계시지만은 장모님 또 자기 따님의 어머님이신 법안궁 하고자 했던 못한 일들을 아마 이에서 정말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을 다해서 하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 음, 음, 음. 네.
예.
오늘 문수원에서 태고종이 빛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국 불교의 미래를 위해서 태고종이 더욱 큰 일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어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